이 정도로 마무리하지 않아요.
아,
어마어마한 메뉴들이 이제
저 이제 시작입니다.
이제 시작이라고요?
시작입니다.
네.
저 출연료 없이 이 프로그램 고정하고 싶어요.
의상 괜찮으세요?
아, 네. 아직까지는 조금 버틸만 하는데요.
아, 그래요.
단추가 조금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
네, 지금 약간 좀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.
<laughs>
아, 자, 그럼 타야 돼요.
아, 좋다 이 소리.
그럼 타야 돼요. 어우, 어마,
아이고,
넓네.
뭔가 넓적한 게
어유 이것도 뭐
넓어.
왔어요?
푸짐해요.
심하네요.
푸짐해요. 보자. 자, 키워드. 하이씨, 하이씨. 야, 이거는 이 단어 하나만으로도 뭐 간이 그냥 생생해지는 느낌, 생간되는 느낌.
간?
자, 키워드입니다. 미나리와 함께 사라지다. 아, 미나리와 함께 사라지다. 아, 저희가 이제 그 이채영 씨가 출연했던 작품을 그 필모그래피를 따서 좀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
<laughs> 네. 네.
네, 바람사라고.
어허허.
그 시사회 때 고창석 선배님이 양쪽 머리를 하고 나오셨는데 제 사진이라고 많이 떠돌았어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이렇게 양쪽 머리 이렇게 하고 근데 사진 있으면 한번 붙여주세요. 제가 이렇게 웃고 있으면 <laughs> 이 고창석 선배님으로 오해를 많이
<laughs>
그래요.
받았어요.
엄청 귀여웠죠 그때. 아, 자, 미나리와 함께 사라지다.
예.
미나리 해장 메뉴 중에 미나리가 들어간다는 거.
아, 끝났어요.
갑시다. 자, 아이고,
<gasps> 우와.
우와,
아이고,
우와.
우와,
뭐야 이거?
우와.
어유 그냥
어머,
어머.
왔는데 재료가?
어머. 어머.
어유야, 이거 뭐야?
야, 이거 그냥 마트에 산 거 아니에요?
쫄 양지 요렇게 해요. 그냥 이렇게 한 세트씩.
이야.
아.
자, 야야, 이거 어마어마하네. 두 번째 해장 요리 밀키트는 미나리 샤브 칼국수입니다. 미나리 샤브.
와. 근데 저는 좀 재밌는 게 보통 밀키트를 하면은 다 썰어져서 끓이기만 하게 나오는데 이 집은요 너무 신선하게 원물 그대로예요.
네네. 그대로구나.
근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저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조금 더 안심이 된다고 해야 되나? 이 야채의 상태나 이런 거를 또 이게 약간 저같이 혼자 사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마트에서 안 팔거든요.
오. 그쵸.
안 팔지.
네, 조금씩 안 팔잖아요.
조금씩 안 팔아요. 남아요.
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가지고 있다가 하나씩 간편하게 꺼내가지고 바로바로 해먹고.
네.
그렇죠. 밀땡 미나리 샤브 칼국수는 이 밀양시와 대형마트의 신선 코너를 책임지는 유통업체가 만나가지고 원물의 싱싱함을 가지고 이제 좀 승부를 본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
네.
이 주인공인 미나리는 전국에서 가장 질이 좋은 것으로 까다롭게 좀 선별을 하는데 청도 출신이라고 합니다.
아.
그게 뭐 감자, 버섯, 요거는 이제 고향이 밀양입니다. 얘들 감자, 버섯, 요 친구들.
네, 이 미나리가 아시죠? 비타민 A가 풍부해서 숙취 해소에도 이겁니다.
아, 간에 좋.
심지어 이 미나리 그냥 갈아서도 먹잖아요, 생으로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그죠? 자, 샤브샤브부터 이 멸치 국물 베이스의 얼큰한 장칼국수까지 먹고 나면 아, 이것은 해장인가 안주인가, 안주인가 해장인가.
아.
그것이 문제로 다 술 깨려다가 술을 더 부르는 거죠.
<laughs>
깨고 먹고 깨고 먹고 마성의 해장 요리입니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자, 두 분이 또 이렇게
아.
네.
계시고. 아니, 채영 씨 그 요리를 좀 좋아하세요? 요리하는 거?
아, 네. 제가 한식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.
어머, 자격증도 있으세요?
네, 한식 조리사 자격증.
어? 있으세요?
네, 네, 네.
아, 좀
어릴 적에 땄는데.
이야. 그러면 증 있는 여자라면 칼솜씨를 좀 봐야
<laughs>
칼솜.
아유.
되거든요.
<laughs>
그죠?
칼솜.
예. 자, 제가 감자를 네, 깎아드릴게요.
일단은 네. 여기 아 이게 <gasps> 세상에 너무 신선하다.
어디를 보고 알 수 있나요, 신선한?
여기 지금 이 상태가 단이 되게 탄탄해서 푸릇푸릇하네요.
아, 네. 네네네. 그러면은
여기 지금 저희가 샤브샤브 용도잖아요.
네.
10cm에서 15cm 정도?
어허.
요 정도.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해요.
그래요. 칼솜씨를 <laughs>
자격증 있다고 하기 애매하네요. <laughs>
<laughs>
칼솜씨를 뽐내기에는 네, 칼집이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.
뭐 할 게 없어서 네. 이런 식으로. 아니, 아, 네.
버섯도 좀 쓸어주세요.
버섯은 써는 것보다는 살짝씩 떼서 감자도 네.
오, 감자가
너무 상태가 좋아요. 이 정도 크기로 네, 아, 칼끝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.
칼끝이 살아있나요?
이게 뭐 손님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약간 요리한 척을 하고 싶다. 이거 그냥 밀키트로 해가지고 뭐 좀 칼질 살짝 보여주면 이거 좀
그쵸, 그쵸, 그쵸.
그럼.
요리 잘하는 것 같이 보일 것 같은데요.
또 얘기하면서 다 끝났습니다.
네.
아, 손질이 됐고요.
아,
이게 뭔가 찡이 민망해질 만큼 <laughs> 별로 할 게 없네요. 그냥 여기 지금 재료를 다 썰어봤는데.
야, 이렇게 갖고 예.
네. 그래서 물 끓이고, 자, 이제 소스를 부어 넣으면 되거든요.
자, 물 1200ml와 장칼국수 소스를 넣고 끓여요. 그러니까 이게 맑은 국물이 아니고 칼칼한 그 장칼국수 스타일이네요, 이게.
네.
이거 하나 더 넣어주시면.
네. 두 개를 넣어야 돼요?
네.
두 개를 넣는 걸 추천해 주신대요, 사장님은.
아까우니까. 와, 이거 지금 양념 이거 풀잖아요.
네.
네.
냄새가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. 그죠?
어우.
육수 냄새.
요게 이제 이게 멸치 육수를 베이스로 한 강릉식 그 장칼국수 있죠.
아, 네.
그 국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. 또 국물을 우려내려면 버섯.
버섯도 넣고.
버섯.
그 버섯에서 나오는 또 국물이 있어요, 그죠?
아유, 그럼요. 이게 찌개 끓일 때 버섯을 넣느냐 안 넣느냐 차이가 국물 맛이 다르더라고요.
네. 아,
이것도 해먹는 맛이 좀 있네요.
그죠?
아씨, 맛있겠다.
<laughs>
와, 지금 너무 예쁘게 끓어올라요.
아.
짜자잔.
와, 형 봐봐.
이야. 우와!
아, 아.
우와!
저 머리카락에 조심하세요.
아, 네. 아, 네. 아, 아유.
아니, 게스트이기 때문에 또 이채영 씨도 한 1년에 한 번은 꼭 만나는 것 같은데 만날 때마다 보면 솔찬히 주책바가지예요.
네, 아유. <laughs>
음식 같은 거 이렇게 있으면 아, 참다 참다가 그 본능이 이렇게 나오고.
네. 네, 아유.